자, 새로 오신 분 먼저 오늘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민주당의 송영길 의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송영길입니다.
그리고 서라운드 방송을, <laughs> 입체 서라운드 방송을 그동안 구현해 주신, 자유한국당의 나경원 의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이런, 아마도 상상하지 못하실 조합, 예. 두 분. 굉장히 어려워요. 예. 선수도 맞춰야 되고, 남녀도 맞춰야 되고, 잘 안 맞습니다. 국회의원들도 선수가 안 맞으면 한쪽이 안 나오거든요. <laughs> 우리 그 일반인들, 국민들은 그런 의식이 머릿속에 없는데, 예. 그죠? 그런 게 있죠. 예. 상대가 누군가요? 누구 말했었는데, 선수가 한 선수 정도는 몰라도 두 선수 정도 차이 나면 안 나와요. 군번이 아니다, 같이. 그래서 군번 맞췄습니다. 두 분이 원래 좀 잘 아시죠?
네, 우리 <clears throat> 초선 때, 제가 초선 때 송 의원님이 저희 옆방이셨어요.
의원실 옆방이요.
옆에 옆방. 그래서 참 고마운 게 가끔 이렇게 들르시면서 그때 이제 저희는 야당이고 힘없는 야당이고 여당 재선 의원이셨죠. 그런데 꼭 들러서 인사도 잘해주시고 가끔 또 카톡으로도 이야기를 나누는 제가 좋아하는 분입니다. 근데 요새는요, 그 부총리급이라 그러죠.
그래요? 예.
대통령 직속 북방경제협력위원회 위원장이 되시더니 좀 멀리 하시더라고요. 본인이 높아졌다고 생각하시는지. 근데 이제 <laughs> 아니, 전 그런 분은 아니시라고 봅니다.
필요 없어진 거죠. <laughs> 사실입니까?
송 의원님은.
사실입니까?
예, 요즘에는 잘 <laughs> 소통을 못했습니다.
연락을. 예, 사실이군요.
예. <laughs>
<laughs> 자, 마이크를 본인 그 입 앞에 딱 그렇게. 송영길 의원님은 자꾸 귀에다 붙이시는데. <laughs> 가능하면 입 앞에. 자, 근데 이제 진행하기 전에 오늘 설 연휴 첫날이라서 저희가 요런 날만 선물이 있거든요. 요런 날만. 협찬 멘트를 하나씩 번갈아 읽어주세요. 제가 발음이 안 좋아서 저한테 안 시켜요. 자, 설날 <laughs> 교통특집 방송 김어준의 뉴스공장 명절 특근은
이온수기 전문기업 알카메디에서 수소 알칼리 환원수기를,
20년 전통식품명가 주식회사 사용원에서 온라인 상품권을,
오세득 셰프가 선택한 굿밸런스에서 생유산균을,
매트의 명가 파크론에서 가족처럼 따뜻한 IoT 건강,
온수매트를, 이태리 명품 구두 바이네르에서 구두 증정권을.
콜레스테롤의 관리의 시작 레이델 폴리코사놀 10을 드립니다.
예,
너무 어려운 거 시키시네.
별걸 다 해보네.
굉장히 어려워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게 안 되니까 <laughs> 끊었는데 잘못 끊었어요. 서로.
아니 여기 형광펜으로 친 것만 읽으라 그래서 읽다 보니까 이상하게 됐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예를 들어서 뭐 어디에서 무엇을까지 읽어야 되는데 읽으실 때 잘못 끊어가지고 온수 매트를 이태리 명품 구두 바이네르에서 아니에요.
맞아요. 거기까지.
<laughs> 어쨌든 그 뒤에는 연결해서 또 다른 분이 하셨으니까 두 개를 합치면 됩니다. <laughs> 합쳐서 들으시면 되고. 자, 이제 나오셨으니까 한 분은 판사 출신이시고 한 분은 변호사 출신이시니까 장안의 화제입니다. 최순실 1심 판결. 요거 좀 정리해 주십시오. 포인트를. 가장 주목되는 포인트. 어떻게 먼저 판사 출신으로서
뭐 일단은 많은 분들이 중형을 예상했었죠.
네.
그런데 결국 뭐 법정에서 재판장께서 죄질이 무거운데도 혐의 부인하고 책임 전가하고 반성 없다 하면서 꾸짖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 뇌물 액수가 상당 액수에 되는 것은 물론이고 나라를 뒤흔들고 또 대통령 탄핵 사태까지 이른 국정농단에 대해서 무겁게 재판부가 보고 판단을 내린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최순실 씨에 대한 판결은 뭐 큰 논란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동시에 이재용 부회장 관련해서 승계 작업도 없고 묵시적 청탁도 없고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2심 재판은 결국 이제 거기서 이제 안종범 수첩을 계속 이제 우리 어느 쪽은 증거 능력을 인정하고 어느 쪽은 증거 능력을 인정하지 않지 않았느냐 하는 거하고 이제 묵시적 청탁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것이 명시적인 인식이 있어야 되느냐 없느냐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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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전 대통령도 몰랐고 뭐 현안도 없고 이렇게 나온 거죠.
그 두 가지 얘기하는데요. 결국은 그 수첩 부분은 보니까 이제 판결문 보니까 전문 법칙이라고요.
네.
이런 거에 들은 것을 쓴 거의 증거 능력은 원진술자의 이 부분에 대한 증언이 있어야지 증거 능력을 인정하는 거다 해서 이 전문 법칙을 아주 엄격히 적용해서 안종범 수첩의 증거 능력을 인정하지 않은 거고요.
네. 네. 네, 네.
2심에서. 1심에서는 이제 이걸 정황 증거로서 인정을 했는데요. 그 부분하고 이제 묵시적 청탁 부분인데요.
본인이 보시기에 판사로 정황증거로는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저도 어렵더라고요, 이거.
네. 어렵지 않잖아요.
근데 어쨌든 뭐 그것이 증거로 인정되느냐 안 되느냐고 핵심은 아니고요.
예.
전체적으로 이 묵시적 청탁 부분을 어떻게 볼 것이냐. 그러니까 결국 제3자 뇌물 제공이기 때문에 부정한 청탁이 있어야 되는데 청탁에 대해서 당사자들의 인식이 얼마나 명확했느냐 뭐 이런 부분인데요.
뭐 저희가 자꾸 이 뭐 제가 비록 판사 출신이지만 그리고 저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우리가 법원에 있을 때 늘 하는 얘기가 기록을 보지 않고 남의 재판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않는다는 게 원칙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대법원
하지만 이제 판사가 아니라 정치인이시니까 평가할 수 있잖아요.
제가 그거 잘 안 돼갖고 정치인으로서 <laughs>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뭐 좀 대법원까지 저희가 이거는 지켜보는 게 맞다. 이 부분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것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왈가할부하라고 정치인이 있기 때문에 <laughs> 왈가할부 해주셔야 되는데.
<laughs> 저는 오히려 이 최순실 재판을
제가 올가을을 해보면
네.
보면서 앞으로 정말 이게 이 정권마다 비선 실세가 있었는데 이것을 계기로 다시는 이러한 후진적 정치 관행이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가 새로운 정치 문화를 만들어야 되겠다.
네. 알겠습니다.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게 정치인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그렇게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송 의원님은, 예, 중간중간에 끼어드셔도 돼요.
아, 그렇습니까?
목소리가 확연히 구분되기 때문에 오늘은.
네, 서라운드가 안 됩니까? <laughs> 아니, 저희가 백남기 씨 사건 때 백선하 교수란 분이 물대포에 맞아 돌아가신 분을 외인에 의한 사망이 아니라 병사라고 사망 진단서를 썼어요.
그렇죠. 크게 논란이 되죠.
서울대 의대 박사란 분입니다.
예.
그냥 일반 의과대 예과생 1학년이라도 판결할 수가 있고 우리가 봐도 일반 전문가 아닌 분도 판단할 수 있는 일을 이런 의학 박사가 이런 판결을 할 때 느꼈던 그런 좌절이 있었고요. 안종범 수첩과 김영환의 업무 일지를 이거를 정황 증거로도 인정을 하지 않는 것은 누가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안종범이라는 분이 지나가다 괜히 메모한 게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의 업무를 지시를 관철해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지나가다가
그걸 자기 개인 감정을 넣어서 박 대통령이 지시하지 않는 내용을 적시했다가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예.
뭐 대전은요, 뭐 이렇게 하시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이.
네.
큰일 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안종범 씨 제가 외견을 보더라도 아주 소심한 교수 스타일인데 꼼꼼하게 60몇 권을 이 수첩을 정리한 것을 정황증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은 이거 법대 1학년 학생도 이거는 동의할 수 없는 일이다.
거기까지. 예. 법대 1학년 학생도 안 된다는 말씀에 대해서는, 예.
아, 이게 형사소송법 315조 3호에 따라서 이것은 <laughs> 신용할 만한 정황이 있는 것이지 이게 전문법칙을 엄격히 적용했다고 우리 나경원 의원이 말씀하셨는데 이거 전문법칙의 기본 원리를 무시한 것이다. 전문법칙은 예외의 인정의 중요성이 더 크거든요.
나연님, 딴 데 보시지 마시고, 예. <laughs> 약간 불리한 내용인가 봅니다. 딴 데 보시는 거 보니까.
아니, 저는 1987년 영화를 보면서
아니,
예.
거기 그 사체 부검을 하자고 하는 그 공안검사, 부장검사, 그 사람이 최한 부장검사를 아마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그 하정우 씨가 역할을 했잖아요. 그걸 만약에 그분이 아주 보수적인 분입니다.
네.
제가 구속됐을 때 그 서울지검 공안부장이 바로 그 양반이었어요. 최환이었어요. 그래서 별로 그분에 대한 인상이 안 좋았는데 87년 영화를 보면서
아니 보수적인 분은 인상이 안 좋으십니까?
근데
<laughs>
본인이 구속됐기 때문에 그분 때문에.
제가 그때 구속됐거든요, 거기서.
예. 사감이죠, 사감.
근데 그분이 보수 진보를 떠나서 검사로서 최소한 뭔가 변사체의 이런 살해의 범죄의 혐의가 있는 시신에 대해서 부검을 하지 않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예.
그걸 지켰기 때문에 이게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안종범 수첩이나 김영한 이분도 제가 잘 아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소심한 성실한 분인데 돌아가셨잖아요. 목숨을 걸고 나는 업무 일지를 썼는데 이것에 증거 능력이 없다 그러면 아니, 성완종 씨가
자, 이제 반박해 주세요.
자 이제 아니
예.
자살을 해도
<laughs>
예.
인정하지 않고 어?
자, 예, 중요한 것은 저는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 가지 판단이 가능하니 좀 지켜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제가 나경원 의원님이 이렇게 약하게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본인이 공부한 것과 다른 결과가 나와서 지금 막 우기지는 못하시는 거죠. 그죠?
아니 판사는 기록을 보지 않고는 얘기하지 않는다고 <laughs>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근데 이제 판결문 자체로는 아마 그것이 뭐 이게 뭐 자족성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것을 충족했다고들 많이들 그런 얘기도 하십니다.
예.
그러나 또 뭐 1심 이번 재판도 참 잘했다 이런 얘기도 있으니까 저희가 대법원까지 지켜보자.
예.
요즘 세상에 이게 나경원 의원님 저 말씀이 상당히 일리가 있는 말씀이긴 한데 요즘은 세상이 이제 바뀌어진 것 같아요.
기다려보자는 것이고요.
왜냐하면 기록을 안 봐서 모른다는 말이 이제 통용이 안 될 정도로 모든 상이 인터넷에 실시간에 공유가 돼서 안종범 수첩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다 알아요.
네, 이제 그 수첩 하나만으로 판단하는 건 아니니까요.
이거 꼭 판사가 아니라도 일반인도 다 알아요.
다른 종합 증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수첩에만 집중해서 얘기하는 것도 저희가 잘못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물론 그렇지만
저희가 모든 것이 인터넷 실시간으로 중계가 된다고 하더라도 그 기록이 어떻게 편철됐고 어떤 부분이 증거로 채택됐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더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laughs> 아니 그래서 이제 저는 우리가 정치권에서 할 일은 물론 이제 우리가 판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나 의원님 반박 포인트 잡았어요, 지금. 말이 술술술 나오시는 거 보니까.
네.
비판도 할 수 있고 하지만 최종 판결까지는 조금 자제하는 것이 맞고 중요한 것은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앞으로 기대하고 무엇을 만들어 가야 되느냐. 저는 사실은 이러한 일이 반복되지 않게 하는 그러한 우리가 노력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그래서 저희가 제왕적 대통령제 개헌하자고 하는데 제왕적 대통령제 개헌부는 쏙 빼고 다른 거 하시니까
아니
야, 여기서 또,
늘
그것보다도 저는 공수처를 만들어야 한다고 보는데 이걸 말하면 정말 공직자 수사 비리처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공수처법의 대상이 안 될 수 있죠. 최순실 씨는 만약에 그 공수처법안을 만들 경우에는.
아니 순실이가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제왕적
지금 문제가 아니라.
그 우병우 씨가 수사 대상이 되는 거죠.
대통령제 아니, 그러니까 물론 그렇지만 예, 저는 근데 공수처 법안에 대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서 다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수처에 따르면. 뭐가 조심해야 되죠?
사실은 옥상옥의 그런 기구가 될 수 있고
아니 검사와 판사를 누가 수사할 수가 있어요?
검사 판사를 수사를 해야죠.
검사가 수사할 수 있어요? 아니 공수처를 만들지 않으면 검찰 조직이 판사 검사 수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판사님이 지나가다 음주운전에 걸린다 그러면 모르지만 수사하기 쉽지 않아요.
이제 공수처가 사실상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는 더 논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수처 법안이 잘못해서는 사실상의 옥상옥의 제도가 되고
특히 나는 조국 수석의 이 말이 설득력이 있던데 조국 수석이 이렇게 말했어요. 자신이 우병우처럼 해도 수사하지 않겠다는 거냐 이런 말을 했단 말이에요. 어느 정권이 스스로 자기를 수사해달라고 기관을 만들 수가 있겠어요.
그거 원래 다
참 이게 저는 문재인 정부가 대단한 정부라고 보는 게 자기 청와대 수석들 수사해라는 거 아닙니까?
또 다른 칼을 갖고 싶어하는 거죠. 공수처법을 잘못 만들면.
아니 그 공수처 처장도 야당한테 추천권을 주겠다고 우원식 대표가 이야기했잖아요.
네.
그럼 오히려 야당한테 칼을 주겠다는 건데 여권의 부정을 감시하라고 이걸 못 받을 리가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이 정치의 기술이 대단합니다. 여기 최순실 안정모 수준 시작해서 한쪽에서는 개헌으로 나가고 한쪽에서는 공수처로 확 나가고 두 분이 아주 좋은 기술도 갖고 계세요. <laughs> 자, 요거 또 얘기해 볼게요. 살짝 코멘트 짧게 한두 마디씩만 해 주십시오. 김일성 가면이 잠깐 화제가 됐는데 공개된 코멘트 김일성 가면이라고 주장하는 분이 나타나셨죠. 하태경 의원이.
예.
예. 여기에 대한 코멘트 잠깐 한두 마디씩 해 주시면요. 하도 재밌는 사안이야.
저도 그걸 봤어요.
사안이라.
사진을 봤더니 잘생긴 분인데 그게 이제 제가 탈북자들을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 탈북자들을 일단 이야기를 쭉 들어봤습니다. 제가 인천시장 때 탈북자들을 많이 알게 돼서 했더니 아니라는 게 이유가 일단 가면을 쓰면 신성모독이기 때문에 어렵답니다. 그래. 그리고 밑에 깔고 있고 이렇게 될 수가 없는 거고요.
뭐 버리고 가고 뭐.
옛날에 우리 진짜 아시안 게임 때인가요?
예.
그 비에 젖은 플랑카드에 있는 김정일 사진을 보고 막 버스에서 내려서 그거를 막 부둥켜안고 깜짝 놀랐는데 야, 저 정도에 저렇게 다루는구나. 그리고 웜비어도 무슨 신문 뭐 깔고 앉았다고 구속됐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거 봤을 때는 아닌 것 같고 특히 그 휘바람이라는 노래가 남자가 여자한테 약간 구애하는 내용이잖아요. 휘바람 부르면서.
글쎄 뭐 그것도 다른 의미가 있다고 <laughs> 하긴
그때 그
아, 그래요?
하던데요. 네.
다른 의미는 뭡니까?
뭐 저도 얼핏 읽었어요. 근데 저도 지금 기억은 안 나고요.
예.
어쨌든
얼핏 읽었는데,
무슨 논평 같은 거 얼핏 읽었는데 기억은 잘 안 나고 김일성 가면은 김일성 가면은 이 젊은 사진을 보니까 이 어쨌든 뭐 머리 스타일 이런 거는 이거 닮은 느낌이 있는데요.
예. 그래서 네. 닮은 적이 있다. 예.
우리 조금 전에 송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실질적으로 뭐 그거 그 북한이 그동안 아까 말씀하신 웜비어가 뭐 신문 깔고 앉았다가 <laughs> 그 징계받고 그랬다, 뭐 고문받고 그랬다는 얘기가 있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그러지 아닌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습니까?
네.
<laughs>
<laughs> 뭐 어떻게 아니 저는
말을 더듬으실 때는 약간 불리한 소재라서, 예.
<laughs> 아니 그 사실은 근데 저는 이번에 참 이제 뭐 이 북한 응원단 얘기로 넘어가서 말씀드리는데 국민들이 <laughs>
아, 기술 나와주세요. 예.
기술이.
예전처럼 그렇게 감동하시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요.
예.
사실은 이제 우리가 그게 너무 이 인위적으로 감동을 만들려는 거에 대해서는 감동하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남북 단일팀 같은 것도 공정성 문제가 된 거고요.
그렇죠.
북한 응원단 부분도 뭐 우리는 하나다라고 막 외치는데 정말 일사불란하게 그렇게 기계적인 그 모습을 보면서 감동이 안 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건 왜 그러냐. 우리 국민들의 학습 효과 아닌가. 예전에 우리가 열광하고 했는데 그다음에 바뀌어진 부분이 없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기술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기술 잘 시전하셨어요.
<laughs> 예, 그렇죠. 그 일사불란하게 한 거에 의해서 감동을 받기보다는 안타깝게 보는 면이 있고요. 그러나 어찌됐건 엊그제까지 미사일이 날라오고 전쟁이 될 것 같은 분위기에서 이렇게 응원단까지 오고 같이 대표단도 오고 이것 자체가 감동스러운 거죠. 예.
근데 뭐가 바뀌었을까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이제 바뀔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 있는 거죠.
남북
저는 뭐
예, 예.
정상회담 제안이 오고 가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것 이 계기를 이제
벌써 거의 다 됐어요.
저는
바꾼.
마음 바쁘게 막 말씀해 주세요. 남북 정상회담.
아니 남북 정상회담 저는 원칙 없이 정상회담 덥석해서는 과연 우리가 뭘 얻을 수
네. 네.
그래서 원칙 있게 여건이 성숙되면 하겠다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혜롭게 답변을 했습니다.
있느냐. 저는 이번에 저는 이번에 근데 그 여건 성숙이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요.
그 여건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북한 핵 문제를 한마디도 말 못하고 이번에 딱 가는 게 뭡니까? 북은 갑이요, 남은 을이요라는 공식을 확실히 만들었거든요. 근데 여건 성숙이라는 말씀을 하셨지만 여건
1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부부가 이혼해서 싸웠을 때 만나면 서로 좀 분위기를 만든 다음에 본론을 이야기하는 거죠.
성숙이 사실은 이런 거예요. 아니 그거 이미 여러 번 우리가 속았거든요.
끝나가니까 열이 붙네요.
<laughs>
그러니까 여건 성숙이란 것이 결국은 미국에게 북한은 뭐 핵실험 이제 그만하겠다 이런 정도 조건 받아들이고 미국한테 한미 군사훈련을 갖다가 중단해라 뭐 이런 요구를 하게 된다면 저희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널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미국과 긴밀히 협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결국 북한이 이제는 작전을 바꿨잖아요. 통미봉남이 아니라 이제 통남복미의 작전으로 바꿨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것을 우리는 잘 활용해서
결국은 우리가 이 만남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과연 북한 핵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핵 폐기를 전제로 하는 만남이 될 수 있도록.
그것도 만나야 이야기가 될 거 아닙니까?
아니 그렇게 했는데 속은 게 여러 번이기 때문에 지금 그거 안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 말도. 아니,
그래서 저는
그래서 전쟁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것을 계기를 만들어서 저는 변화를 시켰나 봅니다.
전쟁을 할 수 없다는 것은 누구도 동의하죠. 그런데.